쓰고 플레이브 플레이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Let's go!
네, 맏형즈 오늘 이 분 지각한 도은호의 벌을 주기 위하여 놀래키기 위해 앞에 와 있습니다.
오케이, 지금 엘리베이터에서 노랫소리가 들리는데요.
가자 가자.
은호?
Hey boogie oogie bang bang, let's go body body boom boom. Hey boogie oogie bang bang, let's go body body boom boom. Hey boogie oogie bang bang, let's go body body boom boom. Hey boogie oogie bang bang, let's go body body boom boom. Hey you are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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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dy.
Yeah.
뭐 하는 거야? 지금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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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아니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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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좋아 좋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밤비를 놀래켜.
버블에서도 그렇고. 그러니까 밤비를 놀리.
쑥쑥
쑥쑥 겐토 겐토 쑥국 쑥국 쑥국. 오케이.
아.
오케이.
그게 한 건 했네.
와.
한 판이야. 아, 판이야? 건으로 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부슈 부슈.
버샤!